골프왕 제이홍. 안녕하세요. 골프왕 제이홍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에 위치한 양주CC에서 라운딩입니다. 서울에서 가까이 위치하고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늘 인기가 많은 회원제 골프장입니다. 양주CC는 북한강을 끼고 있어서 경치가 무척 좋습니다. 이곳은 동코스와 서코스로 이루어진 18홀 골프장입니다. 맑은 하늘에 쨍한 햇빛이라 오늘 촬영 영상이 기대됩니다. 클럽하우스로 올라가는 도로입니다. 주차장은 조금 좁지만 입구부터 아기자기한 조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소나무도 많고 무엇보다도 꽃들이 많습니다. 주차장이 아래에 있어서 클럽하우스까지 조금 걷고 있어요. 입구의 소나무가 엄청난 위용을 뽐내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를 감상하세요. 멋진 조형물이고요. 꽃 그림도 많습니다. 움직이는 그림. 이건 달팽이. 오늘은 동코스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지인들과 라운딩입니다.
<laughs> 멘트 못하겠어.
지도를 보시면 1번 파4, 2번 파4, 3번 파3, 4번 파4, 5번 파4, 6번 파3, 7번 파5, 8번 파4, 마지막 9번은 파5. 이렇게 전반이 끝납니다. 1번 홀은 화이트티에서 380m의 내리막 파4홀입니다. 우측 벙커는 180m만 넘어갑니다. 우측이 오비라서 좌측을 보려고 하지만 이 홀에서 훅이 잘 난다고 합니다.
좌우 뭐예요?
오늘은 5장 내기라서 쫄지 말고 똑바로 쳐야겠어요.
캬, 잘 쳤습니다. 골프는 기선제압이죠. 오늘 시작이 참 좋습니다. 첫 홀부터 풍경이 대단합니다.
155.
저쪽이 티박스인데 벙커도 길게 무척 예쁩니다. 이 소나무도 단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 공은 저기 있네요. 첫 드라이버가 240m 넘게 나왔어요. 코스가 예뻐서 사진도 찍고 있어요. 여기서 뒷핀 홀까지 128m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리입니다. 9번 아이언 시도. 아, 공이 살짝 안 보이네요. 우측이 오비이고 그린 좌측이 조금 높아서 왼쪽으로 공략합니다. 잘 쳤어요. 조금 왼쪽. 생각보다 그린도 크고 포근합니다. 제 공은 위에 있어요. 내리막 어프로치입니다. 상급자 샷입니다. 아, 세다. 좀 길었습니다.
우측 얼마나 보신 거예요?
조금 긴 파펫입니다. 오르막 우측. 아, 좋습니다. 그린 뒤에서 바라본 1번 홀의 전경입니다. 거꾸로 보니까 새롭네요.
여기는 양주CC입니다.
친구가 멘트를 해보라고 했는데 참 어렵네요. 소나무 참 예쁘죠? 2번 홀은 304m의 짧은 파4 홀입니다. 장타자들은 one on도 가능하지만 오늘 제겐 무리입니다. 벙커를 넘겨 해저드 전까지 가장 좋은 거리는 220m입니다. 이 홀은 섬은 아니지만 아일랜드 홀에 가깝습니다. 첫 홀의 기분 좋은 파의 여운이 2번 홀까지 이어집니다.
우측이 오비라서 약간 좌측을 보고 우드 티샷을 합니다. 공이 이상합니다. 너무 up돼 있었네요. Top ball이네요. 씁쓸합니다. 다행히 공은 페어웨이입니다. 오비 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오늘 촬영 잡을 뻔했습니다. 여기서 홀까지 거리는 190m입니다. 내리막을 감안하면 185m. 홀이 그린 우측에 있어서 깃대가 보이진 않습니다. 우측이 오비라서 가로질러서 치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뒷팀도 보이고 더 기다리기도 눈치 보여서 그냥 칩니다. 그린 좌측으로 에이밍합니다. 185m. 잘 쳤는데 조금 짧아서 물에 빠졌습니다. 아깝습니다. 티샷 180m 정도면 이 근처에 떨어집니다. 210m 이상이면 벙커를 넘겨 이쪽으로 떨어집니다. 공이 아주 잘 들어가게 생긴 연못입니다. 로컬룰로 해저드를 건너와서 네 번째 샷을 합니다. 올리면 four on, 잘 붙여야 보기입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거리감에 집중합니다. 홀까지 22m입니다. 잘 쳤습니다. 그린이 빨라서 조금 굴러갑니다. 잘 치면 보기입니다. 내리막 우측 한 컵 라인입니다. 홀컵을 돌아 나오네요. 더블 보기. 3번 홀은 화이트 186m의 긴 파3 홀입니다. 핸디캡 2번 홀로서 파가 무척 어렵습니다. 깊은 골짜기와 숲을 지나 한 번에 온해야 합니다. 혹시 왼쪽으로 짧거나 감기면 무려 오비입니다. 맞바람도 부는 것 같아서 아이언보다 유틸을 선택합니다. 페어웨이까지 내리막이었다가 그린까지는 다시 오르막입니다. 핀은 5핀입니다.
짧으면 죽는다. 아, 왼쪽으로 좀 흐릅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린 왼편이 낮아서 좀 구릅니다. 레디티를 지나면서 계속 오르막입니다. 친구가 2홀에서 1.5m near를 달성했습니다. 공이 2단 그린 아래에 있어서 어려운 롱펫을 해야 합니다. 오르막 슬라이스 라인입니다. 오르막 이후 계속 내리막입니다. 아, 잘 쳤는데 멈춰야 하는 공이 계속 구릅니다. 터벅터벅. 쉽지 않은 파펫입니다. 바람도 불고 그린의 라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친구는 버디펫 대기 중입니다. 무려 니어 버디. 개판입니다. 죽었습니다. 내리막 옆라이의 맞바람입니다. 아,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아. 바람 때문인지 공이 멈춰섭니다. 아쉽네요. 친구는 나이스 버디입니다. 동코스 4번 파4 홀입니다. 345m의 오르막 홀이고 좌측이 오비입니다. 슬라이스 홀이라 그래도 약간 좌측을 봐야 합니다. 이 홀은 오르막이라 장타자가 유리합니다. 여기선 무조건 세게 쳐야 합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니 생각보다 멀어 보이네요. 홀이 까마득합니다. 아이쿠, 마음이 앞서서 팔로만 스윙했어요. 오르막이 심해서 카트도 잘 못 올라가네요. 배불뚝이 모양으로 생겼어요. 올라와 보니 생각보다 페어웨이가 넓습니다. 제 공은 멀리도 갔습니다. 잘 쳤어 홍. V. 아, V 아니네요. 120m, 114m. 버디 기회입니다. 앞핀이라 남은 거리는 110m입니다. 120m를 보고 칠 거고요. 홀까지 114m입니다. Good shot. 잘 쳤는데 좀 짧았어요.
그린에서 바라보면 세컨 지점에서 오르막이 상당합니다. 10m 안쪽에 버디 기회입니다. 보기에는 오르막 우측으로 보이네요.
버디!
오르막은 짧지 않게 쳐야 합니다. 브레이크도 적게 걸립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공이 똑바로 갑니다. Nice par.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